어디 어디. 아, 또 찾아야 돼? 와, 또 직접 찾는 거야? <laughs> 와. 아, 그래도 5개씩밖에 안 되네. 있을 텐데 이번에는 공략 안 찾고 해볼 수 있으려나? 안 보여. 어디 있을까? 아, 여기 있다. 오호호, 하나 찾았고. 그래도 둥지는 커서 잘 보인다. 5개씩밖에 안 되고. 이제 3개. 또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흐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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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무. 여기에는 없는 것 같고. 아, 여기에 없어. 둥지야, 둥지야, 어디 있니? 둥지야, 둥지야, 어디 있니? 아, 저기 하나 있다. 오케이. 또 어디 있을까? 어딘가에 있을 텐데. 어디에 있을까? 어? 수상한 사람? 뭐야? 나는 손이 미끄러워지는 곳으로 유명한 멋진 남자다. <laughs> 버거스. <laughs> 뭐야? 야, 뭐 하는 건데? <laughs> 아이, 어이없네. <laughs> 이제 다시 둥지 찾으러 가자. 둥지. 여기 있다. 오케이. 이제 하나 남았다. 허허. 하나 남았는데. 하나. 하나, 하나. 어허, 여기에도 없고. 어디에 있을까? 흐흐. 어디 있는 거야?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 아, 몰라. 공략 봐. 몰라, 몰라, 몰라. 몰라. 공략 봐. 공략 찾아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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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리자, 달려. 아, 여기 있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제 두 가이드 아일. 여기, 여기. 여기는 어디냐. 이쪽에 하나 있는데, 이쪽에. 어떻게 가냐. 여기로 꺾어서. 어라. 어딘, 뭐야. 여기 발견했다, 하나. 뭐야? 발견, 발견. 발견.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응? 여기, 여기. 잘못 왔다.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다. 와. <laughs> 여기 있고. 어허. 아, 그래도 5개니까 구슬 때보다 훨씬 낫네. 진짜 훨씬 낫다. 구슬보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또, 또. 편하게 자동이동. 여기서 여기 있다. 좋아. 여기 두가이드 아일도 끝. 이제 던바튼으로 가야 되는데, 던바. 마스 던전부터. 말 타자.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말 타, 말. 여기서 아, 저기 있다. 아이, 정말. 여기 있었잖아. 됐고. 여기 있나? 아닌가? 여기 있다. <laughs> 와, 진짜 잘 숨기네. 저기 있다. 저거야, 저거. 아이, 왜. 아, 요거야, 요거. 뭐야. 막혔어. 좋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저기 있다. 하나 찾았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다. 호호호. 호호호. 저기 있다. <laughs> 찾았다. 마지막 둥지. 마지막 둥지. 마지막 둥지. 마지막 둥지. 찾았다. 그래도 이번엔 쉬웠다. 좋아, 좋아. 이제 새 마니아랑 대화. 오케이. 깃털이 이렇게나 잔뜩 두가이드 아일이랑 던바튼에도 있었다고? 엄청난 발견이야. 어쩌면 흠흠 고마워. 다음에 또 나중에 또 부탁해도 될까? 둥찾의 천재? <laughs> 오케이. 패션 티켓 한번 돌려봐. 돌려봐, 돌려봐.
<laughs> 일반 시즌 티켓 개봉. 과연 여기서 뭐 좋은 게 안 나오더라. 파란색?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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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오호 오호 만족 만족. 뭐야? 또? 와. <laughs> 아, 또 찾아달라고? 또 있어? 여기 있다. 새 마니아. <laughs> 수락. 아유 저런. 어디 한번 찾아볼까? 그래도 여긴 3개다. 이 정도면 뭐 안 찾아도, 공략 안 찾아봐도 되겠는데? 어라? 너무 없는데? 어디 있는 거야? 3개밖에 안 되는데 하나도 안 보여. 아하, 여기에도 뭔가 있네? 길이. 아! <laughs> 와, 이렇게 눈 쌓여 있을 줄이야. 아, 잘 숨겼네. 또 어디 있을까? 아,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아니까. 어허. 우와, 여기 뭐야? 우와, 뭐야, 물소리 들어봐. 우와. 졸졸졸졸졸졸. 졸졸졸졸. 졸졸졸졸. 우와, 여기 눈 밟는 소리. 와. 와, 와, 와. 완전 좋아. 아, 아, 저기 있다. <laughs> 진짜 잘 숨겼네. 하나 더. 하나만 더. 아, 없는데.
<coughs> 아, 없는데. 있을 법한데, 여기 근처에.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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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와, 감쪽 같아. 와, 여기를 몇 번을 왔는데. 와, 찾았다, 드디어. 마지막. 아, 벌써 다 찾은 거야? 고생 많았어. 이제 겨우 내려갈 수 있겠다. <laughs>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니. 아. 아우, 아니. 혹시나 했더니 또 있어? 이거 다음에 더 있는 거 아니겠지? 아, 정말. 또 만났네. 여긴 바다새를 보러 온 거야? 넌 정말 새 마니아 맞구나. 또 둥지, 그래. 몇 개? 몇 개? 오, 그래도 3개. 아, 너무 넓은 거 아니야? 여기는 공략 보고 할까? <laughs> 고래는 빠르게 공략 보고 하자. 찾아보고 와야겠다. 좋아, 다 왔고, 여기서 어디냐면 여기 있는데? 위로 올라가야 돼. 어디 보자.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오케이.
아하하. 이제 다음은 빠르게 빠르게 이쪽으로 와주세요. 좋아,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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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좋아. 마지막 하나는? 여기 안쪽. 여기로 쭉 가면 나온다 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설마 또 있는 거 아니겠지, 퀘스트? 완료해보자. 좋아, 이제 끝? 끝인가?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봤는데, 어허. 남쪽 약초 채집지를 둘러봐줘. 어디? 가보자. 뭐야? 새둥지 찾기. 이거. 오호, 알이 든 둥지. 날카로운 시선이 느껴진다? 헉! 아울베어. 큰일 났다. 피해. 아. 와우. 아울베어와 전투. 아니, 내가 너의 알을 건들려고 한 건 아니고. 미안해. 부상이 깊은 것 같다. 도망치려는 건가? 어허. 죽이지 마. <laughs> 내가 나쁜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해. 아울베어가 쓰러진 사이에 둥지 안을 다시 살펴볼까? 아니, 굳이? 굳이 살펴봐야 돼?
아니, 왜 가져가야 되는 거지? 나는 그대로 둘래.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알을 숨겨줄까? 오케이. 맞아. 어이, 어이. 알 같은 건 없었어. 허. 어? 오호, 여기에서도 아울베어 깃장식? 이런 패션을 주네? 패션 장식을 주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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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호, 오, 우와. 와, 이거 이쁘다. 이쁜데? 오, 좋아, 좋아. 좋아. 어허, 이렇게. 둥지 찾기 끝! 끝 맞겠지? 설마? 설마? 어허허, 없어, 없어. 새로운 사이드 퀘스트가 늘어났긴 했는데 둥지 찾기는 더 이상 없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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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